뭐 저 제목보다 사진 보니까 좀 배고파지는데요. <laughs> 진보는 족발, 보수는 삼겹살. 우스갯소리인데 뭔가 기본적인 논리가 깔려있는 것 같아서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 재밌는 본격적인 토크를 하기에 앞서서 먼저 오늘 대선 투표와 관련해서 아직 투표장에 안 가신 분들이 지금 대략 한 40%, 30% 유권자들이 계셔서요. 궁금하신 사항들을 저희 뉴스특급에서 한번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선관위 대변인을 좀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명행 대변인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대변인 이명혜입니다.
예. 이 사전투표와는 달리 이제 선거일 오늘은 투표를 꼭 정해진 데서 해야 하는 거잖아요. 그게 맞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이번에는 그 자신의 주소지가 있는 지정된 투표소에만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투표소를 찾는 방법은 각 가정에 배달된 투표 안내문으로 확인하시거나 선관위 홈페이지 또는 포털에서 내 투표소 찾기 코너를 이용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예. 네.
예. 대변인님, 제가 또 이 재밌는 기사를 봤는데 칸 안에 뭐 두 번을 찍어도 유효표고 다섯 번을 찍어도 유효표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사실인가요?
예, 사실입니다.
예.
그런 경우는 유효인데요. 한 후보자에게만 기표를 해야 하고 약간 기표란을 벗어나더라도 유효입니다.
어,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봤을 때 이 동그라미 이제 빨간 인주가 그 후보를 지지한다고 보면 그냥 무효표가 될 확률은 거의 없는 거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예.
그래서 다른 후보자와 명확히 두 개가 다 겹쳐서 누구 후보자를 지지하는지를 모르지 않은 경우에는 거의 유효하기 때문에 모두 안심하시고 투표하시면 되겠습니다.
아하. 예, 그렇군요.
예, 대변인님, 제가 퇴근을 해서 투표소를 가면 8시에 임박할 것 같은데 만약에 앞에 줄이 많아서 8시가 지나서까지 투표를 못하면 저 투표 못하게 되는 건가요?
아니죠. 그 안에 아마 저희들이 투표소에 바쁘신 경우 늦게 퇴근해서 오신 분들을 위해서 투표 대기표를 배부합니다. 그래서 8시까지
아, 대기표를요?
어,
도착하시면 사전에 배부표를 받으신 분들은 몇 시가 되더라도 다 투표가 완료돼야 저희들이 종료 선언을 합니다.
아, 처음 하는 거 전 이번에 대변인 통해서 많이, 하나만 더 여쭤보면,
음,
예, 예.
지금 뭐 많은 한 40%에 가까운 유권자들이 아직 투표를 안 했는데, 몇몇 분들, 뭐 아니 뭐 대부분까지는 아니지만 아이와 이제 강아지를 좀 돌봐야 돼 투표소 못 간다 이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예.
혹시 투표소 갈 때 이런 것도 좀 참고가 되나요?
예. 사실 그 초등학교에 다니지 않는 어린이는 기표소까지도 같이 손을 잡고 갈 수 있고요.
어,
아,
애완견의 경우라도 가슴에 안고 다니는데 아주 작아서 자기가 휴대한 이렇게 소지하고 같이 갈 수 있으면 모르겠지만 다른 사람들이 위협을 느낀다든지 이런 큰 동물의 경우는 좀 곤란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아니 뭐 저희가 좀 뾰족한 질문을 드렸는데 구수하게 답변해 주셨습니다.
예. 예.
중앙선관위의 이명행 대변인한테 여러 가지 정보들을 얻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얘기를 쭉 들어봤는데 글쎄요, 뭐 아직 대기표도 받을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아이와 강아지도 큰 무리 없이 투표소 갈 수 있다니까 이제 나머지 유권자들 지금 시간이 5시가 좀 넘었는데 좀 투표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주제는 사실 이거거든요. 이제 이번에 이제 투표 이제 개표가 이제 8시부터 진행이 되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예전에 비해서 2시간이 늦습니다. 그래서 이 얘기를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아요. 준비한 게 지금 제 오른쪽에 막 오고 있는 중입니다. 대선 개표 방송 인기 야식은이라고 해서 이제 이번 이제 장미 대선은 워낙 관심들이 많아가지고 이종우 실장님 보면
네, 네.
8시부터 이제 개표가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뭐를 먹으면서 이 밤참으로 뭐를 먹으면서 이 개표 방송을 즐길 수 있나 지켜볼 수 있나에 대해서 많은 얘기가 있던데 글쎄 제 생각에는 이 개표 방송보다 그냥 본인들의 취향이 <laughs> 반영된 거 아닌가.
네.
치킨이 압도적으로 1등이네요.
이 여론조사도 선관위에 신고한 거죠. 표본 오차 뭐 이런 거 나오죠, 지금.
예.
예, 예. 그런데 사실, 이건 예상한 바대로 국민 간식 치킨이 압도적입니다. 뭐 34.7%, 2위가 족발인데 족발하고 이렇게 차이가 나는지 몰랐어요. 저도 좀 족발을 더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3위는 삼겹살, 보쌈, 뭐 탕수육 2순위인데 사실 오늘 이 여론조사에서 진짜 재밌는 건 그 다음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 지지층, 그러니까 이념적인 층별로 선호하는 게 다르다. 이렇게 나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진보적이면 치킨을 많이 선호하고 중도가 족발을 선호하고 조금 보수적이면 삼겹살을 선호한다. 어쨌든 지금 막 나오네요. 치킨과 족발 44.7대 8.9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압도적으로 어쨌든 치킨이 우세합니다.
예.
그러니까 오늘 좀 늦어질 것 같아요. 두세 시까지 아마도 안 주무시고 다들 이거 보신다면, 이 개표 결과를 보신다면 오늘 많이 그 다이어트는 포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그런 얘기가 있죠. 예.
예, 이현종 의원님, 이 조사가 딱 발표가 되니까 누리꾼들이 가만히 있질 않았던 게 왜 피자가 빠졌느냐, 국민의 피자 사랑을 무시하느냐 하고 난리가 났더라고요.
저기 보니까 치킨 패권주의가 심각하다고 얘기하더라고요.
피자는 투표권이 없습니다. 외국에서 왔기 때문에.
피선거권이었군요.
피선거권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근데 저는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이걸 보고 삼겹살을 좋아하면 이제 보수층, 이 족발 좋아하면 이런 거 어떻게 나눠지는 것인지 뭐 둘 다 다 좋아하면 중도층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각 후보 성향별로 이제 조사를 하다 보니까 이런 통계가 나오는 것 같은데 이거는 뭐 선거 때가 굳이 아니더라도 그냥 평소에 많이 먹을 수 있는 것 같고 이제 아무래도 좀 이제 연세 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삼겹살을 선호한다든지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이렇게 좀 나눠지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번 그 대선의 승자는 치킨 대통령 같아요.
그렇죠. 치느님이겠죠. 아니, 여러분들 이거 저 뉴스특급 시청하시는 분들 이거 너무 각 잡고 정색하고 보지 마시고 <laughs> 그런 우스갯소리도 있다. 마치기 전에 한번 저희 흐뭇하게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아니, 어떤 거든 어쨌건 요즘에 뭐 여러 가지로 어렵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예, 보시면서 뭐 치킨도 좋고 삼겹살도 좋고 피자도 좋고 어쨌든 좀 이렇게 한 번씩 시켜서 드시면서 좀 그래도 많은 분들이 좀 그 돈을 버는 쪽에 같이 힘을 모았으면 하는 그런 생각 듭니다.
갑자기 무슨 야식 전도사가 되신 것 같아요.
뭐 살찌는 것은 좀 각오를 하셔야 돼요.
<laughs> 저희가 좀 이색, 뭐 야식에 대한 이색 여론조사였지만 이색 투표장도 한번 가봐야 될 게 저 소국장 저희 보니까 저희가 미용실에 지금 투표소가 생긴 데도 있어요. 저기 헤어라고 돼 있잖아요.
그렇죠.
뷰티 살롱이라고 밑에 붙여 있는 데도 있는데 이게 지금 민간 사업장을 이용하는 경우도 있나 보더라고요.
미용실. 그러니까 이번에 좀 새롭게 볼 수 있는 하나의 풍경이죠. 미용실이라든지 또 목욕탕에도 있고 테니스장에 설치된 뭐 그런 경우도 있고 또 실내 야구장에 된 경우도 있고 이렇게 많은데 이게 사실 이제 선관위가 굉장히 좀 머리 아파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투표 장소를 어디로 정해야 되는가.
아, 저기 좀 저 테니스장도 있군요.
예, 그렇습니다. 전에 이제 지난 대선 같은 경우 보면은 거의 10% 가까이가 종교 시설에 투표소가 설치가 됐었거든요. 특히 이제 교회에 뭐 1000여 곳 넘게 설치가 되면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다른 종교를 믿는 쪽에서 여러 가지 문제 제기를 또 하고 그래서 인권위원회가 선관위에 권고를 했어요. 되도록이면 종교시설에 투표소 설치를 좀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권고도 하고 이러면서 그렇다면은 다른 장소를 찾다 보니까 지금 뭐 미용실도 찾게 되고 뭐 목욕탕 뭐 이게 좀 새로운 그런 곳이 이번에 투표소로 많이 이제 이용을 하게 된 것입니다.
저희 제작진이 또 예술적인 투표라고 또 저렇게 <laughs> 사랑에 말해준 투표소 자막도 달았군요.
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저희 채널A도 오늘 투표 개표 방송을 내일 새벽까지 이제 쭉 준비를 해놨단 말이에요. 당선자 윤곽 언제쯤 드러난다고 봐야 될까요?
예, 결론적으로는 12시 정도가 윤곽이 드러날 것으로 예정하고 있습니다.
윤곽이죠.
정상적인 정기 대선이라고 하면 6시에 투표가 마감되고 대개 7, 80%의 개표가 이루어지는 9시, 10시 정도면 윤곽이 드러날 수 있을 텐데 이번은 보궐선거, 탄핵에 따른 갑작스러운 대통령의 궐위에 따른 보궐선거이기 때문에 2시간이 연장돼 8시까지 투표가 이루어지고 따라서 순차적으로 2시간 정도가 지연이 되는 데다가 그리고 정밀한 개표를 위해서 그 개수기의 작동도 보다 정확한 개수를 위해서 속도를 좀 늦췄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물론 출구조사 결과는 개표가 마감되는, 투표가 마감되는 직후 8시경에 일단 출구조사가 나올 가능성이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개표 결과에 따른 윤곽은 12시 가까이가 돼야 된다.
그렇죠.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자막에 딱 보이네요. 지금 이 시각 전국 투표율이 정확히 60%가 됐습니다. 지난 18대 대선에 아직 15%포인트 좀 차는 있는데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이 높은 투표율도 한번 기대해 볼만 하겠습니다.
마지막 투표율 전망까지 마무리해봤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특집 뉴스특급과 함께하고 계십니다.